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 능력의 기도 신미라 목사입니다. 아, 어느 낚시터에서 낚시꾼이 열심히 낚시를 들여오고 있는데 이상한 광경이 발견되었습니다. 커다란 낚시를 잡으면서 어이쿠 월척이네 그러면서 그 고기는 놓아주고 작은 고기만 잡아서 올리는 것이었습니다. 이상하게 여긴 옆에 있는 낚시꾼이 저 실례지만 왜 큰 고기는 잡아서 버리고 작은 고기만 잡아 올리는 겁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분이 껄껄 웃으면서 아이 참, 제가 가져온 그릇이 너무 작아서 큰 고기는 잡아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작은 고기만 잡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아마도 많은 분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어이없다며 웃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이야기 속에는 웃어 넘길 수 없는 그러한 교훈이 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종종 꿈을 꾸지만 그 큰 꿈을 꿀 때에 자신의 그러한 그 능력이 부족하다 여겨서 그 꿈을 어, 실천하기는커녕 포기하는 경우가 많고, 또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지만 누군가 이미 실험했을 거야 라면서 포기하고 마는 그러한 일들이 있습니다. 어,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큰 꿈과 좋은 그런 아이디어를 주실 때에는 그것을 실현할 수 있는, 그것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큰 능력도 부어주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혹시라도 우리에게 꿈과 그러한 아이디어가 떠올랐다면 고정관념의 틀을 깨고 즉시 실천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목적하신 바를 다 이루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이 치유받기를 원하면서 저 멀리 부산 열방빛 교회를 담임하시고 그리고 군대 세계선교회 부흥사로 활동하시는 멋진 우리 손정목 목사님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목사님.
네.
네, 어, 이렇게 멀리서 오셨는데 목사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샬롬, 능력의 기도를 시청해 주시는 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우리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이 말씀은 지금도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강력하게 역사하고 계심을 나타낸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나누고 또 기도할 때에 하늘의 권능이 풀어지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네.
아유, 목사님 부산에서 오시느라고 아마 새벽부터 출발하셨을 텐데 특별히 열방빛 교회가 그 교회 명칭이 너무 아름답는데 소개와 함께 자랑도 부탁드려요.
네. 음. 네, 열방빛교회는 제가 개척할 당시에 하나님께서 어떤 이름을 주실지 우리 저와 함께 함께 기도하는 우리 지체들이 동일한 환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네.
교회 어, 이름의 기도 가운데 어, 그 환상은 하늘로부터 빛이 임해서 동서남북 사방으로 그 빛이 퍼져나가는 것이었습니다.
네. 네. 오, 네네.
어, 그래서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빛을 열방 가운데 비추자, 그런 의미로 열방빛교회가 그렇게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셨군요.
네, 열방빛교회가 서기 전에는 제가 참 힘든 경우가 있었습니다.
네.
예, 사역을 하면서 어, 무엇보다 하나님 말씀을 맡은 자로서 살아가는데 어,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면서 변하지 않는 저의 연약함이 있었고, 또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성도들에게 또 전파하면서 성도들이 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다가 다시 돌아가 버리는 그 모습을 보게 되면서도 힘들었고, 또 그 모습을 보면서 도와주지 못하는 예, 저희 연약함 때문에 힘든 가운데 예, 있었죠.
음. 아, 네. 음. 네. 음. 아, 목, 목회자의 마음으로.
어, 그런 가운데 저희 아내한테 친한 권사님이 전화가 왔습니다.
음. 네.
예, 부천 기쁨의 교회 이종석 목사님이 인도하시는 성회를 소개해 주셔서 그 성회에 저들이 결단하고 어, 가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하나님의 역사하는 그 현장을 보게 되었죠.
네네. 음흠. 네. 음흠. 아, 네.
예, 악한 영이 쫓겨나가고 병등이 치유받고 열을 회복된 것을 보면서 어, 혹시 내 안에 어, 목회를 방해하는 그런 악한 영이 있지 않을까.
음. 음.
나는 내가 너무 부족하고 연약해서 이 목회를 잘 감당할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혹 목회를 방해하는 악한 영이 있지 않을까, 어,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음흠. 네. 음.
그 이후로 절박하게 예, 주님을 찾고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이 저와 제 아내를 회복시키셨고, 예, 이제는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어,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고 또 복음의 좋은 군사로 그렇게 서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음. 아유, 그러셨군요.
네.
그럼 부부가 함께 참석해서 귀한 은혜를 받고 오늘 또 함께 오셨다고 하셨는데 사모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음. 네.
네. 이 시간에는 우리 목사님과 함께 행복한 목회를 하고 계시는 아름다운 사모님 자리에 모셨습니다. 사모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사모님.
목사님도 아름다우세요.
<laughs> 우리 사모님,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잠깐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열방빛교회를 어, 남편 목사님과 함께 섬기는 김미양 사모입니다.
아, 네, 사모님. 우리 사모님께서 목사님과 함께 그 치유성회를 통해서 은혜도 받고 치유도 받고 또 능력도 받고 하셨다고 들었는데 요즘 어떤 그러한 사역으로 행복하신지 또 목사님을 도와서 어떻게 사역하고 계시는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소개도 좀 부탁드려요.
네, 목사님과 함께 이렇게 어, 경제적으로나 또 질병으로 힘들어하는 분들, 또 관계적으로 힘들어하는 분들, 여러 가지로 하나님 관계에서 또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또 상담을 통해서, 사역을 통해서, 또 예언을 통해서 그들의 삶을 돕고 세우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러면 우리 사모님 교회에서도 사역을 하고 계실 텐데 특별히 교회에서 우리 사모님의 역할은 어떤 위치에 있습니까?
네. 아, 목사님 뒤에서 이렇게 성도들의 어떤 그런 상담 역할도 하고요.
음. 음.
돌봄 역할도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교회 안적인 삶, 살림을 도맡아 하고 있습니다.
음. 제가 들으니까 우리 사모님과 더불어 목사님께서 찬양의 은사도 남다르다고 듣고 보았는데 또 세계에 나가서도 찬양으로 영광 돌렸다는 그런 소식도 들었는데 잠깐 소개 부탁드려요.
네. 네. 네네. 네. 아, 참, 목사님이 성악을 전공하셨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네, 그래서 원래 이렇게 그 음악의 비전을 갖고 계셨고요.
네. 음.
그리고 경배와 찬양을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건 유일한 건 경배와 찬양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통해서 그냥 저희 중심을 드리다 보니까 그렇게 하나님이 저희를 쓰신 것 같습니다.
아멘. 음. 네.
네.
그러면 세계 열방은 어느 어느 곳을 다녔어요?
네, 하나님 은혜 가운데 라오스 나라를 갔다 왔고요.
음. 라오스,
예, 그리고 태국도 갔다 왔고요.
어,
그리고 그, 아, 네, 필리, 아, 필리핀은 아닙니다.
필리핀? 필리핀도? 어,
네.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를 네, 같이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게 됐습니다.
음, 어, 찬양 사역으로.
네네.
그랬을 때 그렇게 많은 외국분들 앞에서 찬양 인도할 때 은혜가 남달랐을 것 같아요.
네. 네, 영광이었죠. 하나님 앞에.
<laughs> 그러시군요.
<laughs> 네.
그러시면 우리 함께 또 기도사연을 나누면서 사모님과도 또 차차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갑숙 집사님 사연입니다. 혀에 혓바늘이 돋아서 너무나 힘들고 온몸에 염증이 심하다고 합니다. 제가 다니는 병원에서는 혀에도 류마티스가 있다고 하면서 큰 병원에 가보라고 하지만 무서워서 아직 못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염증의 원인은 오래전부터 진행 중인 재건축 문제로 경제적으로도 어렵다 보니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생긴 것 같습니다. 저를 위해 꼭 기도해 주세요. 이런 사연인데 목사님, 우리가 혓바늘이 혀에 돋으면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네. 어, 그러게요.
음, 양치도 못하고 말도 더듬게 되는데 흔히 류마티스 그러면 우리가 뼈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근육에도 있다고, 특별히 스트레스 때문에 이렇게 왔다고 하는데 귀한 위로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음. 음. 네. 먼저 김갑수 집사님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어, 저도 바쁘게 사역하다 보면 혓바닥이 날 때가 있는데 어, 그럴 때는 음식을 먹는 것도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어, 근데 우리 집사님은 어, 재건축으로 인한 그런 경제적 어려움뿐만 아니라 어, 저도 생소하게 처음 들었습니다.
음. 네.
혀에 류마티스 있다는 것은 어, 그 질병까지 알기, 알, 앓고 있어서 더 힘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음. 네.
어, 현대인들이 스트레스로 인한 그 병을 많이 갖고 있는데 어, 약간의 스트레스는 좋다고 얘기를 해요.
어.
그러나 이 스트레스가 계속 지속되고 또 깊어지면 오히려 우리의 생각과 마음 가운데 근심과 염려, 걱정을 줘서 그것에 매여 있고 도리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악한 영의 그 공격이 있을 수가 있겠죠.
음. 네, 그렇겠죠.
예, 하나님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해라. 또 모든 염려를 주께 맡겨라. 이렇게 우리가 권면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도록 만드는 그런 어려움과 그런 악한 영의 그런 그 사로잡힘, 영향력을 받게 된다면, 예, 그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그 힘을 입어서 기도할 때에 그 모든 것이 풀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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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우리 사모님께서 교회에서 이렇게 유사한 혓바늘 돋은 이런 유사한 질병을 또 맞는 간증이 있다고 하는데 잠깐 소개 좀 부탁드려요.
네. 네, 어, 저희 교회에 청년이 있습니다. 그 친구가 이렇게 어, 스트레스 인해서 턱관절이 통증이 너무 심해서 이렇게 일반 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로 고통을 받고 있었습니다.
음흠. 음흠. 아. 음흠. 네, 네네.
입을 요만큼도 벌릴 수 없을 정도로 예,
오.
음.
힘들어했고요. 그리고 그 통증이 잘 때도 왔었고 일반 생활을 한다는 자체가 굉장히 고통스러웠는데 그 친구를 가-, 함께 사역도 하고 그리고 상담을 통해서 그 친구의 마음을 바로잡는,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이렇게 두려움이 온다든가 자기가 잘 되고자 하는 그 영, 욕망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지더라고요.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마음을 어떻게 바로 잡아야 되는지 말씀을 통해서 권면도 하고, 그러면서 그 턱 관절을 잡고 있는 두려움의 영을, 질병의 영을 이렇게 대적했을 때 시간이 지날수록 회복되고 지금은 잠을 너무 잘 잡니다.
음. 음. 아멘. 네.
음.
네.
할렐루야. 그러면 턱관절이 아프게 되면 입을 못 벌리고 음식 섭취도 어려웠을 텐데, 어, 그때는 그 분, 그 학생이 어떻게 생활했습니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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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고통스러워했죠. 그래서 병원에 갔더니 병원에서 이거는 작은 병원에서 할 수 없고 큰 병원으로 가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음, 음,
그런데 이거는 믿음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다고 먼저 기도를 먼저 하고 나서 정 안 되면 우리 병원에 가서 씨티를 찍자 그랬더니 이 친구가 또 감사하게 이렇게 권면을 받아들여서 예, 마음을 이렇게 상담을 통해서 회복시키고 그리고 또 치유 사역을 통해서 그 부분을 치유했습니다.
네. 기도하면서, 음, 할렐루야. 네,
네.
음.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입니다.
네네.
이
네.
아멘.
시간에 이런 뭐 턱관절 또 혓바늘 뿐만 아니라 염증으로 고생하는 모든
네.
음.
분들에게 함께 은혜가 임하도록 우리 김갑숙 집사님의 어, 그러한 모든 사연의 응답이 있도록 뜨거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음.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합니다.
아멘.
먼저 김각숙 집사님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거룩한 보혈을 집사님의 머리에서 발끝까지 덮습니다. 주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재건축으로 인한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고 재건축에 대한 걱정과 근심으로 인해서 혀에 류마티스가 발생하여 고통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시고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만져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집사님 가운데 걱정과 근심, 두려움을 주는 모든 악한 영들은 모든 묶임을 풀고 떠나갈지어다.
아멘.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두려움의 영은 즉시 집사님에게서 떠나갈지어다.
아멘.
혀에 있는 류마티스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성령의 불에 태워질지어다.
아멘.
내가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혀의 류마티스는 성령의 불에 태워지고 치유될지어다.
아멘.
치유될지어다.
아멘.
몸은 정상적으로 회복되어질지어다.
아멘.
주님이 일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눈이 온전하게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할 때 영적인 세계가 움직여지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해서 간증 있는 삶, 하나님께 온전하게 기뻐하며 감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며 믿음이 굳건해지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우리 김갑수 지사님, 우리 하나님께서 혓바늘뿐만 아니라 모든 몸에 또한 경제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삶의 영역에서 모든 기도의 응답이 있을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께서는 지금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 능력의 기도에 열방빛 교회를 담임하시는 손정목 목사님 부부께서 함께 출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연 하나님께 올립니다. 어, 김 목사님 사연입니다. 아내가 임신 오 개월 차 접어드는데 간 수치가 높아서 추가 검사와 약물 복용을 권장받았습니다. 간 수치가 정상적으로 회복되고 태아와 산모 다 건강하여 순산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러한 사연이에요, 목사님. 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아주 그냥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고 또 이렇게 우리의 건강을 또 위협받고 있지 않습니까? 어, 우리 태아가 건강하게 그 출산되기를 바라는 부모의 심정이야 뭐 누구나 마찬가지일 텐데 귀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어, 먼저 목사님과 사모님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네.
이 시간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자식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어, 그의 상급이라 하셨는데 이 태아가 건강하게 잘 태어나서 어, 여호와의 상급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어, 저희가 기도해드린 분 중에 간경화 말기 환자가 있었습니다.
네. 음, 네네.
이분이 이미 병원에서 사형 선고를 받아서 어, 병, 어느 병원에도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아유, 네. 저런, 네.
어, 그런데 장로님이 운영하신 병원에서 이분을 받아주셨어요.
아우, 네.
그 이 장로님이 의사인 나는 당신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음.
그러나 하나님만이 당신을 살릴 수 있습니다.
아멘.
이 말씀 해주신 거예요.
아우, 귀한 장로님이시네요.
그렇죠.
네.
어, 그래서 이분이 병원에 입원하고 계시면서 어, 교회가 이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이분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가운데 나도 살 수 있겠다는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 네. 대단한 믿음이네요.
네네, 사복음서에 나타난 예수님의 그 치유의 사역, 그 기사들을 하나씩 하나씩 읽어가면서 간절하게 마음으로 기도하고 주님께 구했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러던 중 놀라운 일이 벌-, 벌어졌어요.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laughs> 예, 한 달 만에 그분의 복수가 깔아앉고 그 간이 깨끗하게 하나님이 치유해 주셨습니다.
<laughs> 아, 할렐루야. 네. 정상적으로. 아유, 박수 한번 올려야
아멘.
아멘.
되겠습니다.
<laughs> 네네.
<laughs> 아, 그런 일이. 네.
예.
우리 사모님께서 목사님의 그러한 사역들을 함께 했을 텐데, 아, 그럴 때 목사님 또 얼마나 멋졌을까요?
네. 네.
음.
굿이죠. <laughs> 네.
<laughs> 네, 그러셨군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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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사모님, 음, 우리 사모님도 슬하의 자녀가 어떻게 되십니까?
두 명 있습니다. 아들 하나, 딸 하나.
아들, 아이고, 남매 두셨군요.
네. 네.
그러면 똑같이 우리 김 목사님 그 사모님의 그런 사연을 들을 때 그 남다른 느낌도 있을 텐데, 권면의 말씀, 위로의 말씀 잠깐 부탁드려요.
네. 네. 네.
음.
아, 정말 이렇게 그 사모님이 그 태아에 임신해 있는데 간 수치가 올라가서 약을 먹으라는 병원에 그 얘기를 들었을 때 되게 마음이 힘드셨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먹어야 되고. 음, 그렇죠. 네.
저도 아이를 두 명을 낳아봤기 때문에 그 마음이 어떤지 충분히 이해하고요.
음,
그렇지만 목사님, 사모님, 어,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세상의 어떤 질병보다 그 어떤 것보다 먼저 네가 나를 믿느냐, 나를 신뢰하느냐, 그분이 나, 우리를 만드셨고 그분이 우리를 세워가시기 때문에 분명히 목사님과 사모님이 합심하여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한다면 그 간 수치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지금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 반드시 고침을 받습니다. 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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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목사님, 그러면 이 시간에 전국에 계신 산모들에게도 우리 김 목사님 사모님의 그러한 사연이 똑같이 동일하게 응답되도록 뜨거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음. 네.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하게 보시는 하나님, 이 시간 사모님과 태아를 위해 기도합니다.
아멘.
태의 열매는 상급이라고 하셨습니다. 주님이 이 가정 가운데 귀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지금 사모님의 간 수치가 높아서 또 추가 검사와 약물 복용을 권장받고 있습니다.
주님, 주님,
이것이 태아에게 영향을 미칠까봐 염려가 되고 두려움이 있습니다.
주여, 주님.
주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아멘.
주님 간절히 원하오니 이 시간 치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너의 믿음대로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을 신뢰하오니 주님 사모님과 태아를 만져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내가 성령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질병의 영은 떠나가고 간 수치는 정상으로 회복될지어다.
주님. 아멘. 아멘.
내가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하노니 질병의 영은 떠나가고 간 수치는 정상으로 회복될지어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원래 창조하셨던 그대로 회복되어질지어다.
아멘.
사모님과 태아는 하나님의 것이며 악한 영 너희들이 어떠한 영향력도 미칠 수 없음을 명령한다.
주님.
아멘.
모든 두려움과 질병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고 성령의 불로 태워질지어다.
아멘. 아멘.
주님, 사모님과 태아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도 변함없이 일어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멘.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 가운데 평안과 기쁨과 확신을 주시고 순산하여 건강하고 예쁜 생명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 김 목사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사모님 태중의 아이를 꼭 보호해 주셔서 정말 부모님과 하나님 앞에 사랑받고 예쁨받고 쓰임받는 귀한 자녀로 출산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 음성을 통해서 기도사연 올리는 시간입니다. 전화사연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능력의 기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잠깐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저 장영희 권사고요.
네. 권, 권사님?
지금 제가 이제, 네,
네, 잠깐 인사하실 분이 <laughs> 계셔요. 이 시간에 우리 부부 목사님이 오셨는데 우리 그 부산에서 손정목 목사님과 사모님이 함께 우리 권사님 기도사연을 함께 출연해 주셨어요.
네, 네, 네,
인사 잠깐 나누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사모님.
네,
네,
전화로 바- 예, 통화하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권사님.
반갑습니다, 권사님.
네, 네, 네,
음, 권사님, 네, 기도사연 잠깐 말씀해 주세요.
네. 제가 지금 음, 저기 폐암으로 그 한 삼 년 동안 항암약을 먹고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삼 개월에 한 번씩 정기 검사를 계속 하는데요.
네,
그래서 그 표적 치료제라는 항암약을 먹고 있어요.
음,
근데 이제 그 요번 이월 달에 이월 말에 정기 검사 했을 때 그게 자, 작년 <coughs> 작년 유월부터 그 폐, 폐, 폐암이 있었는데 그게 늑막으로 전이가 돼서요.
네, 네, 음. 아우, 어떡해. 그러면은 권사님 폐암을 수술하신 후에 전이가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폐암을 수술하려고 열어봤더니 늑막에 전이가 있어서 폐에 있는, 아, 예, 폐에 있는 암만 떼어내고 늑막은 씨처럼 뿌려져 있어서요.
음. 수술을 못하고 저런. 아우, 어떡해. 음.
그거는 이제 손을 못 대고, 그래서 늑막에 있는 그 전이된 암 때문에 제가 항암약을 먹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표적 치료를 한다는구나.
네, 표적 치료를 지금 하고 있어요.
네.
근데 그 이 표적 치료가 이제 내성이 생길 때가 있는데요.
음. 네.
지금 저는 아직까지는 이제 내성이 그동안 안 생겼는데 작년, 작년 유월부터 이 늑막에 있는 그 씨 뿌린 것처럼 그 퍼져 있는 그 암 범위가 조금씩 넓어지고 있다고 했거든요.
네. 네. 아유, 어떡해. 목사님으로부터 귀한 말씀 함께 듣겠습니다. 목사님, 이런, 이런 일이 있다고 하는데 귀한 말씀
네.
네.
부탁드려요.
어, 어, 권사님, 어, 권사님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가 함께하기를 먼저 어, 바랍니다.
네. 아멘.
네, 얼마나 마음이 힘드십니까?
음.
네.
네네, 그런 어, 겪어본 사람이 아는 그런 고통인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예.
아멘.
아멘.
네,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 믿음 가운데 반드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그 마음을 내려놓느냐, 아니면 절박한 상황 가운데 예수님을 붙잡고 살아가느냐, 어, 거기에 대해서 어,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신가야 달린 것 같습니다.
아멘. 음.
아멘.
우리 권사님 꼭 우리 주님 손잡고 예, 의지하시고 용기 잃지 마시고 끝까지 주님 바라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목사님 기도 부탁드려요.
네.
네, 어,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도 아픈 곳에 예, 손을 얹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그 손에 성령의 불이 들어가고 치료의 역사가 들어갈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장영희 권사님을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예수님의 보혈을
아멘.
주여.
권사님의 머리에서 발끝까지 덮습니다.
아버지.
아멘.
성령님의 거룩한 불로 권사님을 덮고 감쌉니다.
아멘.
아멘.
이미 사람의 손으로 할 수 있는 그 범위를 넘었습니다.
주여.
주님, 이제 주님께서 일하실 시간입니다.
아버지.
아멘.
사랑하는 딸의 마음과 아픈 몸을 만져 주옵소서. 이
아멘.
아멘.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권사님 가운데 질병을 통하여 두려움을 주는 죽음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두려움과 죽음의 영은 성령의 불에 태워져서 떠나갈지어다.
주여. 아멘.
아멘.
몸 안에 있는 모든 암세포들은 성령의 불에 태워져 소멸될지어다.
아멘.
아멘.
모든 암세포들은 성령의 불에 소멸될지어다.
아멘.
아멘.
성령의 불에 태워지고 소멸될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세포, 근육, 신경, 뼈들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대로 치유되고 회복되어질지어다.
주여 아버지. 아멘.
아멘.
내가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세포, 근육, 신경, 뼈들은 치유되고 회복되어질지어다.
아멘.
아멘.
주님, 이 시간 아픈 곳에 손을 얹고 함께 기도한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여.
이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믿음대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버지. 아멘.
아멘.
하나님의 강력한 치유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이를 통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께서 역사하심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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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감사합니다, 목사님.
아멘.
네, 권사님.
에, 권사님 힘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깨끗이 치료될 줄 믿습니다.
네. 아멘.
네.
네.
아, 우리 오늘은 이렇게 특별하게 우리 아름다운 부부 목사님 사모님 함께 나눴는데 우리가 뜨겁게 기도하다 보니까 마무리해야 됩니다. 우리 사모님 오늘 이 시간 어땠는지 잠깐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와 함께 귀한 은혜 말씀 함께 나눠요.
네, 어, 먼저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함께 사연을 듣고 또 그분들을 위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해드릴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영광이 됩니다.
아멘. 아멘.
분명히 하나님이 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시고 계시고요. 네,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은 막 회복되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아멘.
네, 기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이고, 목사님, 우리 사모님 말씀도 어찌 이렇게 아름답게 하십니까?
그렇죠.
<laughs> 행복하시겠습니다.
<laughs> 네.
목사님도 마지막으로 귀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어, 지금도 하나님의 역사는 성령을 통해서 강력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멘.
어, 무엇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치유와 회복을 말씀하시고 또 그 은혜를 베푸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제가 이 사역을 하면서 느낀 것은 하나님께서 치유와 회복을 주신 다음에 우리의 삶입니다. 우리의 믿음입니다. 끝까지 그 길을 믿음으로 달려가고 치유되고 회복되어져서 이제는 하나님의 동역자로 하나님의 귀한 꿈을 이루어드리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어, 두 분 목사님, 사모님, 오늘 귀한 시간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네, 저희 능력의 기도는 굿티비를 대표하는 기도 방송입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부부 목사님을 모시고 귀한 시간을 함께 했는데요. 부산 열방빛교회를 담임하시고 그리스도 군대 세계선교회 부흥사로 활동하시는 우리 귀하신 손정목 목사님과 그의 사모님 우리 김미양 사모님과 함께 사연을 나눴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올린 모든 기도 내용을 우리 하나님께서 받으시되 흔들고 차고 넘치도록 역사할 줄 믿습니다. 우리 부산 열방빛교회는 매주 금요일 여덟 시 삼십 분에 귀하신 분들을 모시고 우리 목사님께 직접 치유성회로 인도하십니다. 은혜와 능력을 사모하시는 많은 분들 함께 하셔서 복된, 복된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사순절 마지막을 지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기도하며 예수님 십자가를 기억하며 예수님의 향기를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하고 또 많은 기도사연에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께 감사하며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